뭐야, 나보다 더 먹히잖아.
습한데?
어, 조심해요. 좀 뒤로 잡으셔야지, 선생님.
예.
와. <laughs> 그게 레전드. 여기다 키면 되죠?
아, 맞네.
선생님? 아니, 초를 빼서 이렇게 하는.
진짜 못쳤네. 오케이. 서우야! 오케이 구글. 생일 축하 노래 틀어줘.
어.
오케이 구글.
유튜브 뮤직이 Happy Birthday Song 케이크 장미.
오케이 구글. 꺼줘. 스탑!
와.
아, 맞잖아. 빨리 하자!
서우야, 절로.
빨리 하자! 자, 어떻게 할까?
그래, 저기로 가자.
자, 앞으로 가.
얘들아, 가자, 앞으로.
아까 앞으로 오세요, 여기 앞으로.
서우야, 네가 주인공이니까 빨리 저기 가 있어야지.
아, 야, 꺼진다, 꺼진다, 꺼진다. 어. 자, 소희야, 잘 들어.
정서우 생일이다.
얘, 네 생일 노래 안 불러줘, 너네? 승현아?
자, 생일. 자, 들고 가, 이렇게, 이렇게.
쭉 들고 있어.
잘 잡아. 이렇게 잡아, 이렇게, 이렇게.
어떻게 무섭다.
이렇게 잡아. 자, 하나, 둘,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와! <laughs> 아, 난 진짜. <laughs> 야! 와, 그 <laughs> 아, 대박이다.
와.
나.
와.
야, 이거 찍어야 돼.
와, 진짜.
나 눈 빠졌다.
그치.
아, 눈이 빠졌어.
<laughs> 여섯, 그것도 먹고 있어.
와. 초콜릿이어서 다행이다.
그래, 6살은 그렇다. 그래, 그래.
와.
와, 이게
잘했다, 잘했다.
알았어.
잘했다.
초가 다 찍었는데.
와.
박스를 빼고 그냥 요것만 들게 해.
날개 달린 공이다. 내가 일부러 했지.
아직 힘이 없어. 그 무서운 거야,
그게 한 방이다.
그냥 또 모델까지 있으니까 뭐.
초가. 아,
서우야, 일부러 했다고?
일부러 했지요.
아니야. 지금 민망해서 그렇지.
서우야, 그러지 마.
맞아.
<laughs>
그러면 안 돼.
떨어질 것 같더라고요. 느낌이.
와, 진짜 대박이다. 맞췄다, 너.
괜찮아요. 이것도 재밌네.
맞췄네. 간다야. 이걸 맞추네.
최고다.
아, 너무 웃기다.
서야.
나 뭐라고? 이걸 맞추네. 아.